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방송을 키는데 이게 국일 제지가 좀 움직이길래 요 라인 일단 바라보고 일단 매수 툭툭 걸었습니다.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올라가면은 적당히 먹으면 되니까. 지금 요 봉이 일단 기준봉이 나왔죠. 예, 기준봉이 나왔고 분봉상 그렇고 일봉은 지금 아직 중요한 라인들은 아직 못 넘었어요. 여기 일단 넘어서야 좋은데 아까 여기 고점 찍고 다시 밀린 그림입니다. <clears throat> 너무 많이 들어갈 필요는 없죠. 방금 제가 마지막으로 걸어놨던 라인 6,300원 밑으로 내려오면 좀 안 좋아서 그 밑으로는 일단 안 걸었는데 안 좋네요. 이래 되면 이래 되면 안 좋죠. 근데 뭐 봉상으로는 안 좋지만 뭐 퍼센테이지로는 1%, 예, 1% 범위니까 그냥 보겠습니다. 좀 보다가 바로 안 움직여주면은 예, 그냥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아, 그거 먼저 얘기하면 되겠네. 아까 그 공부방에서 얘기 나왔던 그 시가 베팅 관련된 질문 있죠. 예, 요 질문이죠. 오늘 장 시초가 갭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 어떤 종목이 예를 들어서 그럴 때 기준을 잡는 것이 중요할 거라 생각이 되는데 그 기준과 확신이 많이 부족하다. 어떤 종목은 시초가가 저점일 수도 있고 어떤 종목은 시초가가 고점이거나 꼬리가 달릴 것인데 급하면 실패하잖아요. 여기서 방법적으로 더 성공 확률에 가까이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 내용은 제가 어제도 한번 시초가 관련 강의를 했었고 지난번 강의도 마찬가지지만 시초가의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라는 거는 내가 아는 구간에서 베팅하는 거 말고는 뭐 없죠. 당연히 시초가에 사자마자 위로 가주는 방법이 있다면은 좋겠죠. 그런 방법은 없는 거고, 시초가에서 베팅을 하는 이유를 우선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시초가 베팅이라는 거는 보통 이제 시초가에서 갭을 띄우는 놈만, 혹은 갭 하락이 심한 놈만 베팅을 할 겁니다. 저는 이제 갭 하락이 심한 놈은 뭐 접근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냥 저의 경험에 의거해서. 근데 하방 베팅은 하지 않기 때문에 상방 베팅만 생각했을 경우에 시초가에서 갭을 띄우는 애를 시초가에서 베팅을 하는 이유는 지금 시초가에서 사지 않으면 장대 양봉으로 쫙 도망을 가서 놓칠 가능성이 높을 경우, 예. 그러니까 지금 시초가가 저점일 확률이 있기 때문에 베팅을 하는 거죠. 예. 그 말고는 굳이 시초가에서 베팅할 이유가 없잖아요. 장이 시작하면 하면 되는데, 장이 시작하고 이렇게 쭉 올려버릴까봐 시초가 베팅을 하는 거죠. 근데 그렇다라면은 그 종목이 갭을 띄운다면 대부분은 뭐 이유가 없는 경우도 간혹 있긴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이유가 있죠. 예. 그러니까 그 이유를 명확히 알아야 되고, 그 이유가 이 종목의 현재 재료 혹은 테마, 어떤 이유로서 지금 시초가가 갭을 유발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경험적이든 아니면은 차트상에서 어떤 수급적이든 그런 내용으로 지금의 갭이 과하다, 과하지 않다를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선적으로. 얼마 전에 파미셀, 어제였나요? 그저께 이날 갭을 19% 갭을 띄우고 시작을 했죠. 예, 이게 모더나였죠. 모더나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날 상한가 갔던 날이 길리어드로 얘가 올랐고, 이날은 모더나로 올랐죠. 이날은 7% 갭을 띄우고 상한가를 갔어요. 근데 이날은 19% 갭을 띄웠다고. 길리어드와는 실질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관련이 있는데 모더나와는 사실상 관련이 없는 것 같아요, 별로. 그러니까 길리어드 뉴스가 훨씬 강한 재료였고, 모더나 뉴스는 길리어드 뉴스보다 약했어요. 근데 이 내용으로 똑같이 미국 증시는 폭등을 했죠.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다, 치료제 혹은 이제 백신 이런 내용으로. 근데 이날은 시가 베팅을 하더라도 이날은 시가 베팅을 안 하죠. 저라면. 굉장히 강한 뉴스가 나왔는데 이건가? 이건가 보네요. 예, 이날인가 보네요. 23% 뛰었나. 그럼 이날도 저는 시가 베팅 안 하죠. 예. 그러니까 만약 이날이 아침에는 어떤 강한 재료가 나왔는데 그거보다 기대보다 낮은 시가라면은 오히려 베팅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과했죠. 그러니까 베팅 안 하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제가 설명했던 시가 베팅의 기준, 그 강의의 첫 번째 내용이 그러한 개념, 그러한 관점이고, 어제 설명했던 시가 베팅은 하방으로 지금 시가 갭을 띄우는데 하방으로 강력한 지지가 있느냐를 판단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얘가 이 위치에서 시작을 해서 바로 위로 쫙 갈지 밑으로 갈지 모르겠지만 위로도 저항이 있고 밑으로도 저항은 존재하죠. 예, 무조건 주가는 그렇게 생겨먹어 있으니까 위로 저항이 강한지 밑으로 저항이 강한지를 판단을 하는데 하방에 강력한 지지를 가지고 있다라면은 해볼만 하다라는 거죠. 근데 어제 말씀드렸듯이 갭을 여기에 굉장히 강한 지지가 있는데 갭을 이것보다 뭐 10% 이상을 띄었다. 그러면 여기에 강한 지지가 있더라도 나는 10%까지 손절을 각오를 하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요인들을 복합적으로 파악을 할 수 있어야 시가 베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의 특성, 어떤 종목은 시가를 띄우기만 하면 음봉을 꼬라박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를 지금 제가 찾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시가 갭을 띄웠다 하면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 아마 그럴 겁니다. 시가 갭을 띄웠다 하면 음봉 빼고, 시가 갭 띄웠다 하면 음봉 빼고, 띄웠다 하면 음봉 빼고, 띄웠다 하면 음봉 빼고. 어쩌다가 갭 띄우고 올라갔더라도 이 윗꼬리로 쫙 빼고, 그런 애는 안 하죠. 그러니까 종목 특성이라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 이 종목의 중요한 저항과 지지가 어느 구간에 존재하는지를 그을 수 있는 개념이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그 구간으로 내려오면 바로 끊을 수 있는 매매 스킬이 필요한 거고, 위로 올라가면은 보유선을 잡아가면서 들고 갈 수 있는 스킬이 필요한 거죠. 그게 훨씬 중요한 겁니다. 어떤 종목이 지금 샀을 때, 시가에 샀을 때 확 날아갈 수 있느냐, 그런 거는 아무도 몰라요. 그런 걸 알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걸 알 수 있으면 무조건 시가 베팅만 하죠. 그러니까 시가 베팅이란 거는 내가 매매하는데 옵션입니다. 내가 정확하게 아는 어떠한 구간이 왔을 때 얘를 하는 거죠. 근데 그게 매일 존재하지도 않고, 어쩔 때는 하루에도 몇 개씩 나오기도 하고, 어쩔 때는 며칠 동안 나오지도 않고 그런 거죠. 예. 그래서 거기 그런 내가 정해놓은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진입을 하고 하방으로 상방으로 내가 대응을 할 줄 아는 것들이 훨씬 중요하다. 예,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질문의 어떤 내용에서 제가 느껴지는 것들을 뭐 최근에 오신 분이죠. 가락시장님. 제가 말했던 여러가지 영상들을 꾸준히 좀 더 보시면은 저절로 깨닫게 되시는 내용들이실 겁니다. 예, 그래서 카페나 유튜브에 올려져 있는 영상들 꾸준히 좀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개념이나 관점들이 명확하게 익혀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부터 차근차근 해 나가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또 질질질 시간 끄네요. 일단 설명하면서 좀 보고, 하방으로는 6,200원 깨트리면 그냥 손절하고, 저가 6,160원, 6,200원 깨트리면 손절하고, 아니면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OCI 가는구나. 어제 이거 왜 안 움직이지? 그 뭐야, 뭐죠? 그린 뉴딜? 예, 그거로 애들 지금 오늘 많이 움직였는데, 그래도 얘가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얘도 움직여줘야 된다 생각을 했는데 어제 시간에서 안 움직이더라고요. 예, 근데 결국은 가네요. 얘도. 자전거도 가네. 자전거도 친환경으로 <laughs> 예, 엮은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시장 보기 전에 한번 봅시다. 저희 방 인원들.
리트리가 먹었는갑네. 리트리가 방송 접고 나더니 더 잘 되는가 봐요. 근데 방송으로 계좌를 계속 이렇게 한다는 게 부담스러운 측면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분명히 있는데 나중에 다시 또 돌아오면 되는 거고. 풍국주정, 굿데이님, 라온, 롤로님 뭐 하셨는데, 풍국주정, SG님. SG님은 SG 주식 재테크 그 방송하시는 분입니다. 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리트리 방송이 없어졌으니까 예, SG님 방송으로 예, 좀 채우시면 될 것 같고. <laughs> 풍국주정, 라온시큐어, 블러서맨시, CIS, 라몬스님 일단 연승 중이네요. 이날 하루가 좀 너무 아깝네. 맞죠? 풍국을 제일 많이 하셨겠네요. 유니크, 예. 풍국을 제일 많이 하신 것 같고, 대성파인텍, 네, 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저도 오늘 풍국 했습니다. 일단 시장 한번 보고, 시장은 참 좋죠. 신기할 정도로 좋습니다. 예, 어제 또 미증시도 상승을 했고, 볼린저밴드 윗단 돌파하고, 예, 과열 구간에서 코스피는 놀고 있고, 예, 코스닥은 계속해서 볼린저밴드 따라서 상승장을 이끌어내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예, 시장은 좋고 뭐 별 드릴 얘기는 없습니다. 예, 언젠가 다시 뭔가 좀 확 분위기가 바뀌거나 아니면은 계속해서 상승을 더 강하게 이어가거나 또 추가로 계속 할 얘기가 많아지면은 시장은 좀 많이 다루도록 하고, 시장이 뭐 좋은데 뭐 계속 안 좋은 소리를 할 수도 없고 뭐 특별 할 얘기 없죠. 예. 그런 측면 보면 되고, 어제 제가 그 관종 뺐던 애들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좀 아쉬웠던 거는 유니온, 예. 유니온 빼고는 뭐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일단 오늘 풍국주정 저도 이 한 종목 매매를 했습니다. 야, 이제 뚫래. 이게 어제 꺼놨던 선이죠.
신기하게도 여기서 지금 저도 아까 다 정리를 했는데 이거를 못 뚫고 있죠. 예전의 저항들, 이 구간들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제가 이 선을 그었던 건 이거죠. 지금 이 큰 구간 안에서 이 최대거래 있죠. 최대거래 요겁니다. 여기 고점이에요. 그게 24,280원 지금 요 구간입니다. 이 과학이죠. 과학. 이게 과학입니다. 여기를 뚫는 거는 대량 거래를 동반하지 않으면 뚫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로 엄청난 거래가 나왔는데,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일단 다 정리를 했고, 오늘 이 종목은 첫봉 기준봉 세우고, 이 종목도 시가 베팅도 한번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 구간 안에서 걸렸죠. 이 구간 안에서 그 볼린저밴드 밑이고, 그래서 시가 베팅은 안 했고, 첫봉 기준봉이 굉장히 크게 움직였고, 두 번째 음봉이 굉장히 좋은 음봉이 나왔어요. 이거는 결과적으로 좋은 음봉이죠. 결과적으로 우리의 단가는 낮아지고 바로 상승해 주면서, 그래서 오늘 좀 상당히 고점에서 팔았습니다. 요 라인 때문에, 요 윗구간에서 다 팔고 조금 남겨놨다가 다시 올려줄 때 여기 못 가겠네 해서 다 정리하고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고, 라온시큐어는 기준봉 매매로는 좀 안 좋았네요. 두 번째 봉이 힘이 쭉 빠지면서 계속 살아있죠. 일봉상 그림은. 유니온도 마찬가지고, 한국정보통신 이 종목도 조금 이런 거 다 뛰어넘으면 시가 베팅이 가능한데, 또 이게 다 뛰어넘어 버리면은 시가 갭이 너무 높아서 또 고려해야 될 부분들도 좀 많고, 어쨌든 굉장히 강하네요. 다 넘었죠. 이제 어제 제가 이 꺼놨던 선들 다 넘었죠. 이제 여기 위에는 못 갈 거라, 혹은 뭐 먼 미래라서 제가 안 꺼놨는데 이거 넘었으니까 이제 다 넘어버린 거죠. 그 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전거가 제가 뭐 뉴스라 이런 거 찾아보진 않았지만 자전거 주행허가법이 통과됐군요. 세종공업, FST 이거 어제 한 봤었는데 이거 계속 잘 가네요. 한국정보, OCI, 라온시큐어.
메드팩토. 오늘은 아까 언급드렸듯이 그린 뉴딜, 예, 그래서 친환경, 뭐 기후, 에너지 이런 관련 주들이 움직였고, 얘가 대장으로 움직였어요. 동국이가 대장이었고, 나머지 시다바리들, 세종공업, 에코바이오, 대성파인텍 하고 또 주르륵 그 밑에 더 시다바리들은 뭐 저희가 신경 쓸 필요 없고, 카페24, 유니슨, 얘도 그린인데 얘는 증이라서 예, 안 본 애입니다. 얘가 2등이네요. 오늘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괜히 샀어. 예, 이거 이제 힘 빠진 것 같아요. 어이구, 풍국이가 계속 가네. 뚫었네요. 이제 여기 뚫고 나면은 요 구간은 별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여기만 보면 돼. 여기만 보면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제가 보고 손절하든 뭐 본전 오면은 그냥 본전에 던지든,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어제 제가 그 톡방에서 잠시 남포동 어떠냐라고 물어봤듯이 오늘 잠시 남포동 갈 일이 있어서, 예, 지금 방송 마무리하고 씻고 준비해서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 예, 오늘 목요일이죠. 예. <laughs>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